네, 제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훈 선생입니다. 이제 조동사 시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36강인데요. have 동사부터 들어갑니다. 우리 have 동사를 조동사 편에서 공부할 때는요, 이 have 동사를 비동사적 관점에서 이렇게 공부하시는 것이 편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물론 have 동사는요, 비동사와 상대적 개념으로 봤을 때 이 일반 동사에 취급되죠. 그런데 have 동사 역시 일반 동사, 즉 동사로 쓰일 때도 있지만 조동사로 쓰일 때도 있습니다. 다시 정리 말씀드리면 아까 am, is, was, were를 볼 때 무조건 얘네들은 비동사다 그랬죠? 근데 비동사가 진행형 수동태에 쓰이면 조동사고, 그리고 나머지 경우는 다 명사다, 동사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렇지? 마찬가지입니다. have도요. have, has, had를 보면 얘네 무조건 have 동사다. 그런데 비동사는 두 가지 경우가 있잖아. 조동사로 쓰일 경우가. 언제? 진행형 수동태. 근데 have 동사는 너무나 간단해요. 언제? 뒤에 과거분사, 즉 pp 올 때, 요때만 조동사입니다. 즉 pp 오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문장에서 뭐로 쓰인다? 동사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더 간단해요. 비동사보다 더 간단하죠. 그렇죠? have 다음에 pp 올 때만 have는 조동사이다. 자, 그러면 자, 일단 대표적으로 첫 번째 문장 한번 보시죠. He has gone to 부산이죠. 이때 has는 무엇 무엇을 가지다라는 그런 동사적 의미가 아니죠. 여러분 have 하면 사실 머릿속에 제일 먼저 딱 떠오르는 게 뭐야? 무엇 무엇을 가지다, 가지고 있다라는 소유동사의 의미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그때가 바로 have가 동사로 쓰일 경우에요. have가 동사로 쓰일 경우에는요, 무엇 무엇을 가지고 있다 이런 뜻 말고도 뭐 먹다 이런 뜻도 있고, 또 어떤 시간 따위를 보내다 이런 뜻도 있고, 또 목욕하다, 샤워하다, 뭐 이런 아주 다채로운 의미로서 많이 활용이 되는 동사가 have입니다. 그런데 have가 딱 한 가지 경우, 언제? 뒤에 pp 올 때, 요때 pp가 뭐라고 그랬어? 과거분사. 요때만 조동사다. 자, 내용 들어갑니다. 예문 보시죠. He has gone to 부산이 있죠. 그는 부산에 갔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 없다. 우리가 언제 배운 거야? 우리가 그렇지, 시제에서 현재 완료로 배웠잖아. 완료 시제 만들 때 have, has, had 다음에 과거분사 온다 배웠잖아요. 이때 have가 조동사입니다. 그 다음 우리가 이제 should라는 조동사를 배워요. 이건 이제 기능 조동사 몇 개 있다 그랬어? 아까 세 개 있다 그랬죠. 비동사, have 동사, do동사. 나머지 조동사는 다 내용 조동사야.
말씀드렸다 아까 뭐 may, can, shall, will, 뭐 could, must, should. 근데 should는 원래 shall이라는 조동사의 과거형으로 출발했는데 지금은 완전히 독립해가지고 거의 조동사의 왕이야, 왕. 굉장히 용법이 많아요. 그러니까 should 하면 내용 조동사에서 가장 그 용법이 중요하고 많이 쓰이는 조동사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이제 should have pp라는 구문이 있어요. 아주 중요한 구문입니다. 과거에 했어야 했는데 하지 않은 일에 대한 유감, 후회, 비난 이런 것 뒤에 또 내용이 있어. 어찌됐든 해석까지 해주고 너는 문을 잠갔어야 했다 이 말이야. 근데 왜 안 잠궜니? 에? 문을 네가 잠궈가지고 우리 저기 또리가 집에 못 들어갔잖아. 이런 경우에 이제 이런 예문을 쓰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내용보다도 형태적 위주로 이제 공부해 봅시다. have 다음에 뭐가 보여요? locked가 보이죠. 이게 바로 lock, 잠그다란 동사 pp거든. 이때 have 뭐야? 조동사야, 동사야? 조동사입니다. 선생님 현재 완료 아닌데요? 예. 이때는 완료 시제가 아니고요. 이 조동사 have 앞에 뭐 should도 올 수 있고 이제 should나 뭐 can not이나 may나 뭐 might나 이런 것, 이런 내용 조동사들이 많이 와서 활용이 많이 돼요. 이때 have 역시 조동사예요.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이게 어쩌면 더 빠를 걸. 어떤 설명? 방금 얘기했던 거. 뭐 pp 오면 have 뒤에 pp 오면 have는 조동사다. 내용 조동사야, 기능 조동사야? 기능 조동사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또 한번 얘기해봐요. 자, 조동사 다음에 뭐가 온다 그랬어? 동사 원형 온다고? 뻥이랬지. 뻥이야. 그지? 첫 번째 한번 봐봐. have, has네 여긴. has gone. has 다음에 동사 원형 왔어. pp 왔어. pp 왔다고. 그렇지? 그렇지. have 동사가 조동사로 쓰일 땐 pp 와. 또 두 번째 한번 봐봐. should도 조동사거든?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왔어. 조동사 원형 왔어. 그렇지. 조동사 원형 오죠. 왔죠, 여기서. 그러니까 should 다음엔 동사 원형도 많이 와요. 그런데 should, 이 내용 조동사 다음엔 기능 조동사의 원형도 올 수 있다. 기능 조동사라고 해봤자 몇 개? 세 개밖에 없다 그랬잖아. 뭐야? Be, have, do. 지금 have까지 배운 거야, 다. 내용 조동사 다음엔 이렇게 기능 조동사의 원형도 올 수 있습니다. 근데 내용 조동사 다음에, 여러분 또 이렇게 질문할게. 그럼 조동사 다음에 조동사 올 수 있어요, 없어요? 다시 조동사 다음에 조동사 올 수 있어, 없어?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정리해 줄게. 기능조동사 다음엔 내용조동사가 못 와요. 즉 be, do, have 조동사 다음엔 will, shall, can, may가 못 와요. 그런데 내용조동사 있죠? 이렇게 should나 뭐 may나 might나 얘네들 다음엔 내용조동사 다음엔 기능조동사 올 수 있어요. 당연히 기능조동사가 와도 원형이 오죠. 그렇지? 그러니까 내용조동사 다음엔 동사 원형이 올 수 있고 기능조동사의 원형이 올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배워야지 안 헷갈리고 정확하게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 참 쉽죠? 그 다음 본동사로 쓰일 때, 즉 동사로 쓰일 때 많잖아요. 그는 훌륭한 사전을 가지고 있다. 이때 동사로 쓰인 거예요. I usually have supper with my family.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는다. 이때 have는 먹는다라는 의미의 동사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do동사 들어갑니다. Do 역시 똑같아요. 아까 이제 우리 have 동사를 비동사의 관점으로 보자. 그래서 언제나 have, has, had를 보면 have 동사고 얘네 뒤에 pp가 오면 조동사고 아닌 경우엔 다 동사적 용법이다. do동사도 마찬가지예요. Do, does, did, do does를 볼 땐 이때는 이제는 무조건 얘를 do does를 볼 때 무조건 뭐 동사다, 무조건 조동사다 이렇게 보지 말고 일단 do동사로 보자 이 말이에요. do동사. 그래서 do동사 역시 언제나 do, does, did는 do동사인데 이럴 경우에는 do동사가 조동사로 쓰이고 나머지 경우에는 다 동사로 쓰인다. 물론 일반 동사로 쓰이는 경우이지요. 자, do동사가 기능 조동사로 쓰일 경우에는 일반 동사와 관련을 맺습니다. 우리 전에 배웠듯이 일반 동사를 도와서 의문문과 부정문을 만들죠. 이건 뭐 이제 첫 번째 예문과 두 번째 예문은 우리가 뭐 쉽게 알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의 강조형. 그러나 이거는 맨 마지막 문장 보세요. 명령문에서는 비동사도 역시 강조가 됩니다. Do be quiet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첫 번째 보죠. 원래 I love you죠. 이 표시는요, I do love you가 이게 더 뜻이 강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do동사는 기능 조동사로 쓰이건 아니, 기능 조동사로 쓰이건 하지 말고 이렇게 합시다. do동사가 부정문 의문문을 만들 때는 조동사로 쓰인다고 했지. 그럴 때 선생님이 뭐라고 말씀드렸어? Do does 가는 곳은 항상 뭐뿐이다? 동사 원형뿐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do동사가 조동사로 쓰일 경우에는 항상 동사 원형을 만들어낸다. 자, 일단 나는 너를 사랑해 봐요. I love you.
자, 평서문에서 이렇게 love라는 일반 동사 있죠. 그럼 이걸 강조할 수 있어. 그러면 love가 원형이니까 강조하는 조동사 do, does, did 누가 올까요? do가 오죠. I do love you 이렇게 나와요. 두 번째 문 봐봐. He loves you가 있어. loves you. 그럼 얘를 강조하고 싶어. 그러면 loves s 붙으니까 당연히 3인칭 단수 현재 동사를 강조하는 조동사 does가 오는 거야. He does. 근데 중요한 것은 뒤에 loves라고 하면 안 돼. He does love you. 그러면 또 하나 해볼까요? 책에는 없지만 He loved you. 그는 너를 사랑했다. 과거 시제 있어. 그럼 어떻게? He did loved가 아니라 He did love you. 이렇게 돼야죠. 이해하죠? 그 다음 평서문이 아니라 이렇게 명령문 같은 경우에는 모두 be동사도 do 조동사를 활용해서 강조할 수 있다 이거예요. 자, 페이지 하나 넘겨야 되겠네. 그 다음 원래 이제 도치라는 게 상당히 어렵죠. 근데 도치를 우리가 이제 그래머바이블 실전편에서 배우게 되는데 그래도 나왔기 때문에 한번 옆에 오른쪽부터 한번 보시죠. Never는 결코 절대 뭐뭐하지 않는, 그래서 나는 결코 그런 미녀를 본 적이 없다. 여기에서 한 번도 못 봤다. 이렇게 이제 부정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never라는 이 부정 부사어가 문장 앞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 도치를 시켜요. 도치라는 것은 이 우리가 이제 일반 동사가 여러분 의문문 만들어질 때 그 바뀌는 그런 모습 있죠. 그게 바로 대표적인 도치의 모습입니다. 예, 근데 똑같아요. 이 부정 부사어가 문장 앞으로 나오면요. 우리가 이제 일반 동사 가지고 의문문 만들 때 그 어순과 똑같습니다. 이제 차이라는 것은 당연히 보시다시피 평서문을 가지고 도치를 했기 때문에 question mark, 물음표가 없지요. 보세요. 아, 천천히 볼게. 아, 오른쪽 never가 맨 문장 앞으로 왔어. 그러면 I saw만 남지. saw는 무슨 동사? 일반 동사. 일반 동사 의문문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 Do does 주어 동사 원형 만들잖아. saw가 see의 과거라고. 그냥 never 다음에 뭐가 왔어? did가 왔죠. 그 다음에 주어 오고 동사 원형 왔잖아. 선생님이 말씀드렸죠. 뭐라고? 항상 do does 가는 곳은 무엇뿐이다? 동사 원형뿐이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밑에 대동사. 대동사가 뭐냐? 동사 대신 쓰인 동사예요. 우리가 대명사는 참 종류가 많죠? 그런데 대신 쓰이는 동사인 대동사는 Do does 하나밖에 없어요. 응? 이제 동사 반복을 피하기 위해 쓰는 거야. 기현이는 studied harder, 더 열심히 공부한다. Than 보다, you do, 네가 공부하는 것보다. 이때 do는 study를 대신 받고 있는 대동사다. 여러분 아직 비교급 안 배웠기 때문에 harder가 뭐고 than이 무엇인지 몰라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영어는 선생님이 이렇게 해주는 만큼만 받아 잡수시면 충분합니다. 단계적 학습이 제일 중요해요. 차근차근. Did you have breakfast? 자, 아침 먹었니? 했단 말이야. 이때 have는 먹다란 의미의 일반 동사죠. 동사로 쓰인 거고요. 앞에 did가 또 조동사죠. 그렇지? Yes, I did. 예, 먹었어요. 이때 이제 had 먹었다라는 동사 대신해서 쓰인 대동사다. 이럴 경우에 또 조동사로 쓰인 경우입니다. 이 경우를 제외한 나머지 경우는 다 뭐다? 동사입니다. I'll do my best. Do 소유격 best 하면은 여러분 이거 관용적 용법이에요. 최선을 다하다. 그래서 공부를 하다 보면 관용적 용법 많이 알고 있으면 영어가 세집니다. 여러분. 관용적이라는 것은 관습적으로 쓰이는 것이기 때문에 문법적인 설명이 하기가 힘든 부분이 많다 이거라. 응? 어찌됐든 will은 여기에서 내용조동사. 내용조동사 다음에 이때는 동사 원형 온 것이죠. 자, 그래서 최선 다할 것이다. will은 조동사, do가 동사. 뭐 본동사라고 여기에선 말해줘도 좋습니다. 그 다음 she has done reading, have done, has done 하면 끝마치다 이런 뜻이거든. 자, 지금 has 다음에 뭐가 왔어? pp, 과거 분사 왔지. 그러면 이게 뭐가 돼? 현재 완료가 되고 has는 조동사가 되고 done이라는 것이 이 문장의 동사, 본동사, 진짜 동사가 됩니다. has done 다음엔 동사 원형 ing가 온다. 동명사라 그래 이걸. 나중에도 배웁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끝마치다. 어찌됐든 내용적인 것은 차치하더라도 이때 done은 do의 과거 분사이지만 이 문장에선 동사로 쓰였다. 이거 배웠습니다. 여러분 아주 기능조동사 열심히 공부했고요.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조동사, 즉 내용조동사 들어가는데 요거는 이제 그 can부터 차례차례 나오는데 이게 이제 공부하기가 이러면 좀 힘들 수가 있어. 그래서 특별히 선생님이 또 내용조동사가 챕터의 마지막 부분이고 하기 때문에 일부러 프린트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프린트 가지고 또 물론 책도 하고 프린트부터 먼저 선생님이 할 테니까 책 잠깐 읽고 그러니까 프린트를 먼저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 내용조동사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